김재원 아침마당 하차 후 안타까운 소식. 하차당한 이유 김수찬 눈물 고백. 김재원이 아침마당에서 갑작스레 하차하게 된 이유를 두고 많은 추측과 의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재원은 제작진과의 의견 차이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프로그램을 떠나게 되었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아쉽고 죄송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수 김수찬이 김재원과의 친분을 언급하며 그를 떠올리며 눈물을 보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수찬은 항상 큰 힘이 되어주셨던 분이라며 그의 하차 소식에 깊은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김재원의 하차 소식과 관련해 동료와 팬들 사이에서 그의 빈자리를 아쉬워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그의 하차 이유가 단순한 개인 사정이 아닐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전하며 김재원의 진심 어린 조언과 따뜻한 인간미가 그리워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재원의 공백으로 인해 프로그램 진행에도 변화가 예상되며 제작진은 김재원을 대체할 새로운 진행자를 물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재원은 당분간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복귀를 응원하며 그의 앞날을 함께 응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